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 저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동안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 전파되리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도 잊어버리지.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번 주에 바리새인에 대해서 참 말씀을 많이 읽었습니다. 묵상했습니다. 내일도 참 유명한 니고데모라는 바리새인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것인데, 예수님께서 바로 전장에 이 바리새인들과 식사를 나누시면서 초청을 받으셨어요. 식사 초청을 받아가지고 가서 식사를 하시다가 바리새인들과 이 율법 교사들을 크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 후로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바리새인들이, 이 종교 리더들이 예수님을 쓰러뜨리려고 많이 시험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유를 누가가 말씀을 해준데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이 많이 무척 무척 유명해지셨어요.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여기에 보니까 수만 명이 모였다. 수만 명. 이게 수만 명이 된 건지 아니면 사람이 셀 수 없게 모여가지고 밟힐 만큼 몰려왔다고 말씀을 해줍니다. 이것을 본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정말 필요한 경고를 해 주십니다. 워닝을 해 주시는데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제자들을 주목해가지고 그들에게 말씀을 해 주시는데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하는 외식을 주의하라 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바리새인들은 참 종교 지도자로서 사람들의 눈빛을 많이 받는 사람이었어요. 존경을 많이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이 지나가면 길을 걷다가도 바리새인이 이쪽으로 오면 길을 비켜줄 만큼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동들이, 모든 일들이 마음에 있든지 없든지 사람을 위주하고 행동을 했어요. 하나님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보고 행동을 했어요. 사람을 의식하는, 몹시 의식하는 모습으로 사람들 보는 앞에서 기도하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말씀 외우고, 사람들 보는 앞에서 참 선한 일 하는 척 하면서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동들 그리고 생각하는 것까지 집어내셔서 지적을 하셨습니다. 말도 하지 않았는데 이 식사를 할 때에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손을 안 닦고 밥을 먹네 하고 하는 그 마음의 생각까지 집어내셔가지고 지적하신 것처럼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사는 것을 주의하라고, 주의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감추어진 것이 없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누구한테 감추어진 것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추어진 것이 하나도 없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까지, 마음에 있는 것까지 다 집어내셨는데 제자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너희들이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사는데 지금 막 내가 popular 되니까 얼마나 제자들이 흥분해졌겠어요.
만약에 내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 뭐 세계적으로 알려진 사람이 옆에 서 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아는 척 해주면 내가 굉장히 뭐냐 우뚝 되잖아요. 그와 같이 제자들이 자기들 생각에 아, 이분은 굉장히 대단하신 분인데, 근데 계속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아, 이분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다시 이스라엘을 찾아오실 다윗이구나. 이분이 이제 왕자리에 앉아서 이 우리 이스라엘을 다시 다스릴 분이시구나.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지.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 계속 싸우잖아요. 누가 높은지. 예수님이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나도 한 자리를 해야 되는데 누가 예수님의 오른손이 될 건지 그런 것을 가지고 막 싸우잖아요. 이게 뭐예요? 사람을 의식하는 거잖아요. 사람을 보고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 앞에 의식하면서 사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주의해 주십니다. 다 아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신다 하면서 말씀을 해주세요. 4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제자들을 향해 친구라고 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아끼는데, 아끼는데. 몸을 죽일 수 있는, 누가 몸을 죽입니까? 사람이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사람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볼 것이에요, 제자들이. 그걸 보고 많이 무서워할 거예요. 누구를 무서워합니까? 사람을 무서워할 것이에요. 그러니 몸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5절에 보니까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해야 되는데 너희를 죽인 후에 지옥으로 던질 그를 두려워하라. 이게 누구입니까? 사탄 아니에요. 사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왜 너희들은 사람들을 의식해가면서 이렇게 살아가냐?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나님 앞에 살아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저희 목사들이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 앞에서 목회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의식하게 됩니다. 눈치가 많이 빨라져요. 말씀을 전하다가도 다들 듣고 있는데 한 사람이 안 듣고 있으면 거기에 집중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왜 말씀을 안 들을까? 내가 무슨 실수를 했나? 뭐를 잘못했나?
목사님들이 함께 모이는 총회를 가잖아요. 총회 목사님들이 모이는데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나누고 친교 시간을 갖습니다. 친교 시간을 갖기 위해서 뭐 LA에서 하면은 바닷가를 가요. 바닷가를 가면 그냥 편안하게 입고 가면 될 텐데 안 됩니다. 뭐냐? 목사니까. 해변가를 가면서 양복을 입고 구두를 신고 들어갑니다. 바닷가에. 그럼 사람들이 쳐다봐요. 아, 저 사람들은 무슨 사람들이길래 저렇게 살고 있나. 내가 양복을 입지 않고 해변가에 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내려치십니까? 목사들은 식당에 가서 밥 먹으면 안 됩니까? 사람들을 의식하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랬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볼 때는 다 이렇게 하고 그러지 않을 때에는 뒷방에서 수근수근하고 싸우고. 이것을 지적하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살지 말라. 하나님 앞에 살아라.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살아라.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 앞에서 행동하지 말라. 바리새인의 누룩이라고 하죠. 번지니까. 너희들 그러기 시작하면 나중에 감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경고를 해주시고선 6절에서부터 제자들을 위로하십니다. 위로를 하시는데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으로 팔린다 했는데 역사에 보게 되면 앗사리온 하나를 가지고 참새 2마리를 삽니다. 근데 두 앗사리온을 주면 2마리 더 주고 한 마리를 엑스트라로 줍니다. 5마리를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 buy one 두 마리 되는 거고 buy two 하면은 하나를 더 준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은 바 되지 아니하느냐. 이게 뭐예요? 공짜로 얻은 그 하나도, 아무 가치 없는 그 참새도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지 않느냐. 하나님이 안 아끼시냐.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너의 머리를 센 바 같이 너희를 안과 밖을 완전히 알고 계신다. 그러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느냐? 왜 사람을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너를 인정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를 받아주고 있는데.
제자들을 책망하고선 낙심될까 봐 또 다시 세워주시는 것이에요. 세워주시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누구든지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면, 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냐? 곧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엄청난 일을 볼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 사람을 보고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는 자인 내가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들 앞에서 부인을 당할 것이다 말을 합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참 신앙을 지켜라. 지켜라. 이 말이 아마 제자들의 머리에 꽉 박혔을 것이에요. 나를 부인하지 말라. 나를 시인해라. 끝까지 나를 사람들에게 알려라. 그리고선 10절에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도 나오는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실수를 하더라도, 내가 너에게 이렇게 지적을 했지만 실수를 하더라도 용서를 받을 것이다. 용서를 받을 것이다. 하지만 신앙을 완전히 버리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만이 아니고 이 모독까지 한다면, 성령님이 알려주는 이 말씀을 모독까지 한다면 성령님이 무슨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다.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의 말을 부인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다 하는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신앙을 지켜라. 신앙을 잃으면 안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 진실을 지키라고. 그러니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너희를 참새 한 마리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 참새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너희는 참새보다 얼마나 더 귀한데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겠느냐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시면서 11장 11절 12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들이 꼭 이렇게 신앙을 지킬 때 사람들 앞에 끌려가 가지고 재판을 받더라도 감시를 받더라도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라. 떨지 말라. 사람을 보고 떨지 말라. 왜냐? 성령 하나님께서 너희의 입에 마땅한 말을 붙여줄 것이다.
죽더라도, 죽더라도. 여러분, 팔리칼프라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아시죠? 팔리칼프라고 이분이 요한에게 교육받은 분이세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 나이 90이 넘어가지고 불에 살아 죽습니다. 죽는데 죽기 전에 그냥 여기서 예수님 부인하면 여기서 살려줄게. 살려줄게. 왜냐, 너무나 나이 든 분을 불태워 죽이려고 그러니까 너무 잔인하잖아요. 잔인하니까 살려주려고 그냥 여기서 예수님 부인해라. 그러면 살려줄게. 그때 성령님께서 팔리칼프의 입에 말씀을 담아주십니다. 나를 여태껏 지켜주신 예수님이신데, 여태껏 나를 보호해 주셨는데 내가 왜 내 예수님을 부인하겠냐? 나는 죽겠다. 나는 죽겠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 입에 말씀을 담아주시는데 꼭 필요한, 하나님 앞에 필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니 항상 나를 어떻게 빠져나오게 하고 지혜롭게 피할 수 있게 이런 말씀을 주신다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꼭 내 신앙을 지키는 그 자리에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말을 내가 지켜줄 것이다 하시는 약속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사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사세요. 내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곳에 무엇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사세요. 하나님, 저 부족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본다 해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사람들을 의식하며 살면 내가 거짓말쟁이가 되고 마는 것이에요. 사람들 앞에 그렇게 살지만 하나님 앞엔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 언제나 항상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것을 아시기를 바라요. 사람들이 보니 내가 교회 가야지, 사람들이 보니 내가 기도해야지, 사람들이 보니 내가 헌금해야지, 이게 아닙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니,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니 호람되어 하나님 앞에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었던 저희를 살리시려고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가 살았어야 할 삶을 살면서 우리를 지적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을 의식하며 사는, 외식하는 주님이여 참 잘못을 지적해 주시면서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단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이여 참 하나님 앞에 살아드려야 하는데 보는 눈이 많기 때문에 사람을 의식하며 주님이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의 말과 사람의 눈이 너무나도 두려워서 주님이여 떨고 해야 할 일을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의 눈을 뜨게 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살 수 있게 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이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성령 하나님 우리의 입에 올바른 말을 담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전파될 수 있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